네.
아, 바람이요?
네.
바람도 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해가 완전히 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아, 체력적인 어떤 부담. 햇빛이 있으니까요.
네.
네.
말 계속 끊으실 겁니까?
아, 좀 미안합니다. 네.
<laughs> 슈팅을 던질 때 림을 바라보는데 햇빛이 비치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렇죠.
시야적으로 네, 문제가 생길 수 있겠군요.
네.
그럼 왜 열죠? 그러면 이렇게 좀 그 단점이 많은데 좀 이따 열면 되지 않을까요?
이미 열었는데 어떡하겠어요.
네. 사실 이제 저희가 열은 건 아니고요. 네.
네.
아, 네, 이거 정말 정확한 질문이시네요. 왜 열을까요?
네.
근데 사실 3대3은 야외 코트가 원래는
<laughs>
아, 네.
정석이거든요. 네. 이제 그런 좀 기본에 충실하자. 뭐 이런 네, 컨셉이 있는 거겠죠.
네, 좋습니다.
네.
4강 첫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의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외곽에서 김동우 스텝 백.
네, 한 대 맞았어요, 지금.
이 득점! 첫 슛이 터졌습니다.
오!
김동우.
지금 사실 최윤호 선수의 손질에 얼굴을 맞고도 지금 2점을 넣었어요.
네.
네, 역시 정규 시즌 득점왕 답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초반부터 굉장히 치열하게 압박을 해주고 있어요, 아프리카가. 와!
뺏었어요.
스틸 노승준.
자, 이제 이주원 해설위원이 또 아는 한준혁 선수거든요.
요새 가장 핫한 선수죠.
자, 네.
한준혁 선수가 함께하고 있고요.
자, 최윤호 선수가 이제 패스를 상당히 잘해주는 선수고요. 아, 좋은데요.
김기성 완전히 따돌리고 레이업
네.
아,
들어가지
오!
네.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백보드를 못 보는 각이 이래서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네. 한준혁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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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한준혁 선수 좀 엄청나네요, 진짜.
엄청납니다. 네.
네.
한준혁 선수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코트 위에서는 선후배가 없다.
그렇죠.
와, 지금 방금 전 장면에서는 정말 불도저 같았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한준혁 선수가 사실 돌파나 뭐 어시스트 잘하지만 진짜 강점은 수비에 있죠.
맞습니다.
네.
특히 그 아프리카 프릭스가 한번 분위기를 탈 때의 그 빠른 템포의 수비는 정말 뭐 질식 수비라고 표현을 하고 싶을 정도로.
아, 그렇죠. 템포로 이끄는 게 아프리카 프릭스는 수비죠.
아, 네.
맞습니다.
지금 수비에 압도당해서 제대로 슛도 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외곽에서 한준혁, 정흥주와의 매치업인데요. 한준혁의 시그니처 무브죠.
야, 오.
오, 다시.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했고요.
자, 박카스가 이런 리바운드를 뺏기면 안 돼요.
파울 풀리지 않았고요. 한준혁 골밑 득점
야,
와.
만들어냈습니다.
한준혁 선수를 제어 못한다. 이 박카스 승산 없습니다.
맞습니다.
와, 키는 작지만 엄청난 순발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좋은 패스. 네.
와이드 오픈
오,
아, 최윤호.
이득점 최윤호.
들어왔어요.
최윤호 선수는 뭐 KBL 때도 최고의 슈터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네.
아, 지붕 여니까 분위기 사네요.
훨씬 살죠.
네, 지붕 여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야외 코트의
있었습니다.
네.
매력이 있어요. 오우, 어유, 네네네.
올라갈 때 충돌이 났고요. 반칙 불렸습니다.
이전에도 제가 뭐 이런 운동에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그 지붕이 열리는 뭐 나이트가 있었거든요. 그럼 분위기가 한껏 좋아지고, 네, 네, 네.
아, 그런 곳이 있었군요. 예.
저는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아, 못 가보셨나요?
네, 네, 못 가봤습니다. 네.
네.
아쉽지만 이곳에서나마 간접 경험을 네.
그러니까요. 네, 아, 이렇게 지붕 열리니까 분위기가 좋네요. 네.
저는 말을 섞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받아줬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말씀대로 진짜 사실 3대3은 실내보다는 사실 외부에서 하는 게 진짜 의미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지붕 하나 열었는데 분위기가 확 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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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에 약간 좀 조명을 받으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또 이제
그렇죠.
네.
분위기가 살죠.
맞아요. 네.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아마 이제 결승전 펼쳐질 때쯤 되면은 정말 그 조명과 함께 어두운 분위기에서 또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는 5대2, 아프리카 프릭스가 석점 리드하고 있고요.
야, 김기성을 위한 패턴인데, 아,
와, 와.
노승준 수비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네.
김기성 무빙 샷인데요.
어우.
오!
들어가지 않았는데 리바운드 정홍주.
아, 네네. 정우 선수 꾸준히 잘해주고 있죠. 자, 이 미스매치 살려야 됩니다.
한준혁과의 매치업입니다. 들어갈 때 파울로 잘라냈습니다.
네.
방금 이전의 수비 같은 경우에는 실제 농구였다면 파울로 불릴 만한 장면이었죠?
아, 노승준 선수의 수비 과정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제 그 과정에서 만약에 이제 손 아랫부분을 쳤다면 파울인데 손까지는 괜찮아요.
일반 농구에서도.
네네네.
네.
손도 이제 공으로 같이 보죠. 아, 수비가 좋아요.
박카스 블락에 걸렸습니다.
아, block shot. 네.
어렵게 살려낸 김동현이고요. 노승준의 돌파. 날아올라서 오른손!
야.
리바운드 본인이 직접 잡았습니다. 김동우. 지금 이제 이 아프리카 프릭스의 1번 김동우 선수와 7번 노승준 선수가 3x3 또 국가대표 선수들입니다.
그러니까 국가대표가 두 명이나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또 한준혁이랑 또 최고의 ball handler가 있고 김동현 선수의 또 꾸준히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야말로 4명의 선수의 조화가 상당히 잘 맞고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와, 정말 빠르네요.
야. 네.
네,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저 스텝, 스피드, 드리블 돌파 속도는 뭐 최강입니다.
정홍주.
아, 김동우 선수, 네. 자, 지금 정홍주 선수는 이제 포워드 스타일이고 이제 김동우 선수는 가드에 가깝거든요.
그렇죠.
자, 하지만 지금 사이드 스텝을 따라가면서 밀리지 않고 또 거기서 이제 손질을 하는 저런 수비는 아주 훌륭합니다.
네. 박카스의 공격 인사이드 아무도 없습니다.
아, 이거 놓치나요?
하재필! 아, 놓쳤어요.
네. 야.
아, 네, 지금 본인이 만회하려고 하는데, 네.
외곽을 봤습니다.
자, 야, 전화위복이 됐습니다.
김기성 2득점 들어갑니다. 정말 그 하재필 선수가 넣지 못한 부분이 2득점으로 오히려 팀에 도움이 됐습니다.
네. 아, 오.
스틸 나왔고요. 김기성 오른손으로 높게 올려놨는데요.
야, 핑거 롤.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비었습니다. 최윤호 리바운드 김동현.
아하.
한준혁도 슛이 있어요. 한준혁! 한준혁! 한준혁!
아, 들어갑니다.
와!
야, 그리고 지금 한준혁이 이제 박카스 관계자 쪽에 또 한번 세레머니를 했거든요. 야, 네.
네, 2점 넣었다고.
사실상 도발이죠.
네, 그렇습니다.
도발이죠.
한준혁 던지지 않았고요. 김동우를 봤습니다. 외곽 김동우 짧았고요. 차례볼 김기성.
자, 김기성 선수의 득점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요. 어우.
최윤호 잡자마자 올려놓는데
아, 네.
에.
그대로 에어 볼.
아, 지금은 폼이 제대로 안 잡혔었는데 좀 무리한 슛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최현우 선수가 그 전에 얼굴을 한 대 맞으면서 입술 쪽에 좀 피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아, 한준혁 선수는 어떻게 보면 참 대담하네요.
맞습니다.
네.
확실히 또 이제 스타성도 또 갖추고 있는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김동우 인사이드 노승준 올려놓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ball handler와 저 빅 맨의 플레이는 저렇게 합이 맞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자, 지금도 이제 파울 선언된 이후의 신경전인데, 네,
기싸움이죠. 네. 하재필과 또 노승준 선수는 프로 무대에서 봐도 많이 맞붙었거든요.
정말 많이 맞붙었죠.
네.
또 프로 무대에서 잔뼈가 굵은 하재필과 노승준의 매치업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죠.
인사이드 비었는데 하재필 리버스로 올려놓습니다.
아, 두 번 실수 안 하네요. 아까도 사실 레이업 놓치고 외곽으로 빼주는 것도 사실 어려운 결정이에요.
네, 자, 지금의 김기성 선수가
오! 오!
<laughs> 네.
슛을 올려놓지 않겠다는 의도로 강하게 잘랐는데, 네,
네, 지금 좀 화났어요.
화났어요. 네.
네, 지금 되게 세게 내려쳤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손을 안 잡고 올라갑니다.
네, 아, 이것도 손을 안 잡는 것도
네. 안 잡는 거죠.
의미가 있습니다.
신경전이죠.
나름의 어떤 좀 본인의 어떤 기분을 얘기하는 거군요.
그렇죠. 네.
네, 좀,
그러니까 김기성 선수는 이제 본인이 미안한 마음에 이제 손을 내밀었는데 일단 잡지 않았죠. 이건 이제 엄청난 신경전입니다.
네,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겠다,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겠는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 의도가 깔려 있죠. 네.
파울로 얻어낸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박카스. 김기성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아, 잘 잡았네요.
하재필이 따냈습니다. Shot clock 5초, 4초, 하재필 원투 스텝.
아하.
하지만
야.
아,
기어코 득점을 만들어내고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높이 자체는 하재필 선수를 따라갈 수 있는 선수가 이 리그에는 없어요.
그렇죠.
이것도?
와, 한준혁
와!
자, 또 박카스 관계자 좀 봅니다.
계속해서 도발하고 있습니다.
야,
한준혁.
야, 어떻게 저렇게 스텝을 밟자마자 올라가서 슛을 때리는데 들어가죠?
네,
밸런스가, 네, 밸런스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대단한 거죠.
맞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한준혁 선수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왼손잡이였어요.
아, 네.
왼손으로 슛 던졌습니다. 네, 지금 오른손으로 슈팅 핸들을 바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왼손을 때려도 어느
어느 정도 됩니다.
어느 정도
정도는,
예,
되죠.
네,
네. 자, 지금 한준혁 선수에 대한 매치업 열세가 지금 5점 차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강력한 수비까지. 하지만 이번엔 파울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워낙 이 한준혁 선수가 on-ball defense, 그러니까 공 가진 선수를 잡아먹을 듯한 수비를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게 그렇죠.
무섭습니다. 네.
근데 지금 팀 파울이 6개예요. 이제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쓸데없는 파울은 하면 안 됩니다.
네. 아프리카 프릭스에게는 유일한 변수가 되겠습니다.
네. 아, 잘 밀었어요.
라인 확인했어요. 김기성 정확합니다.
와!
야, 김기성 좋은 선수입니다.
이 상황에서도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그러니까 돌파가 아니라 지금 스텝 백을 하면서 수비수를 완전히 따돌렸죠.
한준혁, 김동우로 봤습니다. 인사이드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김동우. 김동우 선수 참 영리해요.
김기성도 오른손.
와, 네.
네, 핑거 롤이고요.
다시 열렸어요.
한준혁 한 번 더 던지는데 이번에 들어가지 않았고요. 루즈 볼 과정에서 박카스의 반칙이 불렸습니다.
김동현 선수 하면 또 뭐 블루 칼라 워커, 굳은 일 전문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하지만 지금 박카스가 많이 추격을 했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는 노승준, 김동현 이 two man, 그리고 박카스는 하재필 선수의 이 골밑. 그 싸움에서의 또 이제 지금도 완전히 비었고요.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김동훈 선수의 이 시야가 오늘 경기 빛을 발합니다.
네.
아, 좋은데요.
아, 네.
정흥주도 왼손 레이업.
그러니까 왼손잡이기 때문에 저런 이점을 상당히 잘 살리죠.
네.
아, 왼손잡이면은 왼손 각도에서 들어왔을 때 훨씬 더 슈팅의 어떤 정확도를 높일 수가 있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보통의 수비수들은 이제 오른손잡이를 막는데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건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왼발잡이가 좀 유리한 게 있어요.
네.
그렇군요. Block shot 정흥주.
오, block shot입니다. 와우. 자, 이거는 상대 에이스의 샷을 block했다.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점수차가 석점밖에 또 차이가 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승 후보 아프리카 프릭스라고 할지라도 경기가 끝날 때까지 승부는 알 수 없습니다.
네.
와!
스핀 무브 한준혁!
아!
대단합니다.
와, 너무 빠른데요?
엄청난 스핀 무브예요.
인사이드 하재필도 올려놓습니다.
아, 네네네.
다시 석점차.
자, 이게 완전 미스매치 상황이거든요.
골밑 지금은 영리하게 파울로 끊어낸 최윤호 선수입니다.
네.
저렇게, 아, 지금 이 턴이 나오는데, 와.
환상적인 스핀 무브죠. 네.
근데 저렇게 빠르게 턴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안 흔들려요.
그렇죠.
네.
밸런스가 그만큼 좋습니다.
김동호도 던져보는데요. 길었고요.
저게 스핀 무브라고 하나요?
네.
아, 돌면서 움직인다?
그렇죠.
네.
네. 뭐 스피닝이라고도 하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아프리카가 파울이 7개가 됐습니다.
네.
7개면은 어떤 벌칙이 있죠, 이전이요?
팀 파울이죠.
네.
네.
자유투를 상대에게 줘야 되죠.
자유투가 몇 개가 주어질까요?
두 번이요.
정답입니다.
네.
그리고 그 자유투 첫 번째는 성공했고요.
네.
그 정도는 알고 이 자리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시
네.
네.
다릅니다.
한영 캐스터가 이제 힌트를 준 그 <laughs> 화면이 안 잡혔나 모르겠네요.
네.
굉장히 기분 나빴습니다. 알고 있었는데 힌트를 주길래. 네.
자, 하재필 선수가 지금 자유투 2개 다 넣었어요.
그러면서 한 점 차고요.
네, 이래서 이 3x3에서 팀 파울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네. 외곽에서 한준혁 한 번 더 던집니다. 이번에 길었고요. 리바운드 하재필!
야, 하재필!
두 명의 빅 맨 사이에서 리바운드를 따냈고요. 오펜스 파울이 선언됩니다.
오.
야, 하재필 선수의 illegal screen인가요?
네.
네.
근데 아프리카 한준혁 선수가 수비가 좋다고 했는데 이렇게 파울을 많이 하게 되면 그렇게 강력한 적극적 수비가 못 나오는 거잖아요.
못 나오죠.
네.
네. 그래서 팀 파울을 너무 빨리 적립해버리면 오히려 독으로 작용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자유투가 좋은 팀에게는 그냥 2점을 그냥 상대에게 주어버리는 거니까.
그렇죠.
아프리카의 공격 인사이드 김동현.
네, 김동현 선수 웬만하면 post up을 안 해요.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은 여의치 않았고요.
자,
직접 들어가는데 왼손! 아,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오! 아, 이 득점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15대 13 2점 차. 최윤호 왼쪽 정흥주.
아, 잘 줬어요.
완전히 비었습니다. 최윤호.
좀 먼 거리인데, 아!
야, 아하.
들어가지 않았고요.
저 라인에서 라인에 바짝 붙어서 슈팅하는 거와 한 발짝 정도 뒤에 멀리서 때리는 거 좀 차이가 많이 나지 않겠습니까?
차이가 아무래도 있겠죠.
아,
있는데 이제 보통 농구 지도자들은 라인을 시선을 아래로 향하지 말고 던지라고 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방금 최윤호 선수가 2점 라인에서 한참 뒤에 있긴 했지만 최윤호 선수 같은 정통 슈터에게 이제 저 거리는 뭐 크게 문제는 안 되죠.
네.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그리고 오히려 그 리듬을 살리는 데 조금 더 중점을 두지 않을까 싶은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최윤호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약간 무릎 밑으로 들어갔거든요.
네.
네, 무릎 밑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그 패스가 만약에 가슴 쪽으로 오면 바로 올라올 수 있죠.
그렇죠.
아, 밑에서부터 끌어올리면서 슈팅하기가 이렇게 쉽지만은 않군요.
네, 맞습니다.
네. 왠지 끌어올려서 슈팅하면 더 잘 들어갈 것 같은데.
그 반대입니다.
네.
네.
남은 시간 이제 3분 20초고요.
자, 이렇게 되면 박카스 예, 오펜스 파울이죠, 아프리카에.
오펜스 파울이 한 번 더 풀렸습니다. 네, 아프리카의 오펜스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네네.
점수는 2점 차고요. 박카스도 다시 공격 기회를 얻었습니다. 정말 치열한 4강 첫 번째 경기인데요. 김기성 길었고요.
아, 지금은 호흡이 안 맞았어요, 서로.
리바운드 노승준.
오, 네네.
오.
와.
안 보고 던졌는데 노승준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아, 네네.
리바운드 김기성.
자, 파울 없이 지금 수비를 해야 되거든요. 아, 잘 줬네요.
하재필 그리고 정흥주 골밑 만들어냈습니다.
야,
지금 팀 파울 걸린 이후에 아프리카 수비가 잘 안 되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수비 강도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오, 아하.
Traveling violation 김동우.
아. 자, 근데 지금 이거 아프리카 프릭스 이거 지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끝이죠.
정규리그 우승을 했더라도 오늘 지금 이 경기에서 패배하면 곧바로 짐을 싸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대단히 중요한 타이밍인데 한준혁 선수가 전 초반에 막 수비했을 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이게 팀 파울 되니까 한준혁의 수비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안 나오죠.
네.
네.
와, 이거 대단히 큰 변수네요.
그렇죠.
제가 너무 흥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축구 해설할 때와 템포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아, 축구보다는 더 높은 텐션으로 좀 나오시는 거죠?
네. 아니죠. 이건
높죠. 네, 축구 해설할 때는 텐션이 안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피로에.
축구 해설할 때는 텐션을 끌어올리면서 할 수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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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계속 상황이 나오니까 많이 힘듭니다.
그렇죠. <laughs> 아, 네.
제 마지막 경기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아, 갑자기 고백을 하셨습니다.
네.
네.
<laughs>
자, 타임아웃 이후에 지금 이제 공격이거든요. 자.
동점 내지는 역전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
미들레인지 점퍼 하재필의 득점!
오! 들어갑니다.
15대 15 동점입니다.
야, 하재필 선수가 이 경기에 지금 에이스입니다.
네.
자, 미스매치죠?
노승준 그냥 내주죠. 골밑 득점.
네.
다시 역전 아프리카 프릭스.
김기성 코너에서 던져보는데요.
아하.
길었고요.
자, 이번에 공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맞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한 번 더 미스매치.
네네네. 오!
수비할 때 박카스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아, 지금 선수들도 파울 하나하나에 굉장히 예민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자, 시간대도 지금 이제 2분 10초밖에 남지 않았고 이렇게 되면 박카스 팀 파울이거든요.
그렇죠.
서로 이제 동등한 상황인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박카스가 적극적 수비를 못하면은 다시 한준혁 선수의 타임이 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상황이 똑같아졌으니까. 야.
신중하게 자유투 1구 성공했습니다.
제 해설 어떤가요? 지금 세 경기째 하고 있는데 좀 이제야 좀 적응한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굉장히 또 예리한 식견으로, 예, 또 경기를 바라보시기도 하는데 뭐 끝까지 지켜봐야죠.
맞습니다.
<laughs>
아, 조현일 해설위원이 쉽게 또 인정을 해주시지 않네요.
네.
끝까지 가야지 평가를 해주겠다라는 답변을 얻었는데 만족하시는 <laughs> 결과인가요?
네. 네. 아, 그럼요.
아, 네.
네.
자, 넘어져 있는데요. 하재필에게 내줬습니다.
아, 지금 김기성 선수가 없기 때문에 주급을 처리할 선수가 많지 않고요. 오!
열렸어요!
골밑 득점
네.
와!
정홍주. 다시 2점 차.
자, 지금 박카스는 2점 내주면 정말 곤란하고요. 지금 안쪽이 미스매치입니다.
외곽 김동현 던지지 않았고요.
오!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와, 들어갑니다.
오! 중요한 득점.
아, 저기서 공을, 예.
아!
일어나면 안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최현우 선수가 일어나면 안 됐거나 아니면 일어나서 공을 잡아도 되거든요.
네, 그렇죠.
아, 누군가는 이제 상대방은 잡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렇죠. 일어나서 공을 잡았으면 되는데 이게 결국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근데 누워있는데 공이 왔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러면 이제 공을 피해서 일어나면 됩니다.
아, 피할 수 있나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까?
안타까워서 그랬어요.
네. 네.
네.
자, 그야말로 아프리카 프릭스는 이제 셧아웃 사정권입니다. 19대 16 석점 차고요. 김동우
오, 야.
아!
올려놨습니다. 20점.
와, 자, 이거 2점.
와이드 오픈 김기성
중요한데요!
들어갑니다.
와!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아직 모릅니다.
네, 2점 차입니다.
네. 자, 이거 하나 맞고 2점을 쏘는 게 박카스 입장에는 최선이죠.
파울도 하면 안 되고요.
파울은 뭐 그냥 이제 패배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한준혁 경기를 끝냈습니다.
아, 네!
야!
21점 셧아웃 아프리카 프릭스.
와, 박카스 잘했는데.
야, 박카스 잘했어요.
네.
네. 정규리그보다는 훨씬 내용이 좋았고, 아, 한준혁 선수가 뭐 스타긴 스타네요.
한준혁 선수가 사실 이제 팀 파울이 걸린 이후에 한준혁 특유의 장점이 안 나왔었는데 상대방도 팀 파울이 걸리다 보니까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한준혁 선수는 상당히 잘해줬고, 김기성 선수는 이제 아까 본인이 미스매치 상황에서 파울 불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심판에 계속 항의를 했었는데, 아, 그 장면이 사실은 이 박카스 입장에게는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처음 시작과 끝을 한준혁 선수의 손에서 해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프리카 프릭스는 결승전으로 올라가게 되겠고, 박카스는 아쉽게 3, 4위전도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 번 더 이벤트 안내를 또 해.